음, 계속 녹을 거야. 얼음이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고드름 말고 내가 품어놨던 그거.
어. 아, 그래?
고드름 좋아?
너무.
승현아, 고드름 보여줘. 들어서 보여줘. 크다.
나
응.
짜잔, 너무 커.
와.
어, 그렇지.
어머.
저기 빌려서 하나 보다.
음, 음.
와, 수연아, 일어나 봐 이제.
설아.
고드름 엄청 크대?
와, 여기서 막 팽이도 치네. 와, 멋있네. 도착.
에이짜! 지민아, 아빠는 이미 이렇게 망, 뭉쳐진 게 있는데?
어? 에?
에?
어, 잠깐만.
지민이 깔래?
세모난 것 같은데?
세모네? 자.
어, 세모난.
어. 크지?
어.
엄마 봐. 승현아, 엄마 봐.
형아! 형아! 아빠가 이거 뭉쳐진 거 줬어.
아, 좋아.
자, 승현이 여기.
저거 지갑 갖고 있지? 나 지갑을 지금 못 찾겠어.
어, 알았어.
형아, 받아!
빨리 갖고.
그래서 가보자. 낚시터 있나 보자, 우선.
일로 와.
가.
이미 뭉쳐진 것 같은데?
아우, 미안.
야, 너 얼굴에 던지지 말랬잖아.
미안.
아빠 봐.
가.
아빠.
어떤 거?
매표소가 저기 있고.
나 하고 있어.
와, 비싸다. 낚시터 삼거리? 아까 거기라는 거야? 다섯 시까지긴 해. 잠깐만.
가격이 두 배나 올라.
지민아, 엄마 잡아. 얼음낚시 물어봐야겠다.
어린이 설명 뭐야?
얼음낚시는 여기가 아니라 밑에 쪽이에요?
어, 여기로 여기 여기. 오늘 다섯 시 반까지 하는 거 알고 가세요.
아, 그 여기서 표를 끊고 거기 가야, 아, 거기서요?
아니, 거기서 끊으셔야지. 차를 가지고 내려가시면 돼요.
네.
백운 낚시터 찍고 내려가 이 킬로미터만 내려가시면 돼요.
아, 네. 네.
그 삼거리 있어요.
네, 오다 봤어요.
갈까?
자, 여, 얼음 낚시는 여기가 아니라 두 시 사십사 분, 세 시, 다섯 시 반까지 한다고 하거든?
어.
일단 썰매 먼저 탈까?
아, 어린, 어린이 썰매.
아니, 썰매를 타도 시간이, 얼음 낚시를 할 거면 얼음 낚시를 가야 되고, 아니면 여기 눈썰매를 계속 해야 돼. 내려가면 낚시 끝날 거야, 아마. 지민짱 뭐해? 눈 파? 그 안에 들어가려고? 어, 이 곰돌아. 어? 조그마한 곰돌이 녀석. 우리 낚시하러 갈 거야. 할까?
어.
가자.
근데 나 할 말 있어.
또 뭘 할 말이 있어?
여기 자동차 내려오는 거 하려고.
자동차 가져왔어?
아니?
그럼 어떡해? 자동차가 없어도 구름 파?
어, 여기까지 봤어, 봐봐.
음, 그래. 봤어? 많이 팠네. 고드름 엄청 많아. 지금 옆에 봐봐. 고드름 많지?
여기도 그냥 낚시터 얼려가지고 풀어놓는 거네. 우리 동네랑 똑같는데?
낚시꾼은 또 어디에서 삼?
뭘?
낚시꾼.
낚시끈? 입장료가 칠만 오천 원?
엄마, 저기 컵라면도 있다.
먹거리.
맛있겠다.
미취학 아동 하나나 초등학생 하나 성인 둘이거든요. 칠만 오천 원이죠.
예.
예.
낚싯대 구매하셔야 돼요.
아, 또 따, 낚싯대 또 따로예요?
육천 원.
두 개만 해.
세 개 드려요?
세 개 주세요. 잡아요.
네, 팔천 원 하고 다니셔야 돼요.
예. 자, 우선 자리 잡고 내 의자를 가져올게.
얘들아.
미끼는 엄마 미끼.
그러니까 의자를 다 알아서 가져오는 거야?
아, 근데 의자가 많이 쳐져 있으니까.
아, 자리부터 잡자.
여기 잡자, 여기.
여기서 하자고?
엄마 여기서 하자. 나! 일단 일단 얼음부터 깨뜨리고.
여기 이렇게 하나씩 해.
그래, 여기서 해. 그래.
진짜 그거 조심해라.
얘들아.
조심해. 잠깐.
바늘 있어. 얘들아 봐봐. 이게 바늘 있어. 조심해야 돼.
자,
어?
아빠는 뭐해?
어, 구멍에 살얼음 낀 거 뺀 거야.
그래.
자, 아빠가 하는 방법 알려줄게. 어, 안 들어. 방법 알려준다는데 안 들었어.
보고 있어.
자, 여기에 바늘이 있어. 이 바늘을 물고 물고기가 올라오는 거야. 날카로우니까 조심해야 돼, 바늘. 잠깐만. 네. 자, 승현아.
낚싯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너, 어? 계속 이렇게 풀러. 계속 들어가지? 더 이상 안 들어갈 때까지 쭉 넣는 거야. 다 안, 안 들어가지, 이제. 그러면 다시 되감아. 하나, 둘, 셋. 이 상태에서 이렇게 살살 이렇게, 이렇게 당겨봐.
오케이.
어?
하고 있는 거야, 너무 게.
하고 있어. 의자 가져올게.
여기 오는 게 담요도 다 따줘.
아, 알았어. 그 바늘 있어, 조심해. 자, 잡아.
됐어? 됐어?
아, 잡으라고. 뭘 됐어야. 의자에 앉아.
고기가 한 마리도 안 잡.
진짜, 진짜.
어, 잡았다. 저기 봐, 승현아.
야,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제일 먼저 박진상 가져가요.
어.
제일 먼저 박진상.
낚싯대네.
제일 먼저 박진상 가져가.
저기 낚싯대네.
한 발, 한 발도 못 잡으신 분.
자, 여보, 잡아. 내가 할게. 이리 와봐.
안 잡혀요.
잡아. 자,
안 잡혀.
자, 앉아.
안 잡혀.
지민아, 막 휘두르면 되는 게 아니야.
야, 너 잡혔냐, 지미?
어? 지금 천천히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내가 볼게. 응.
그렇게 하면 보여?
보이는데?
자, 앉아. 자, 지민 아빠 하는 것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계속 움직이면 돼.
음.
어, 그래서 그러고 있어. 승현아, 끈을 다 푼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자,
아, 제발 한 마리라도 잡혀라.
어때?
응?
고기가 잡힐 것 같아?
어, 근데 계속 안 잡혀.
음, 우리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좀 잘해보자. 어? 응?
무슨 지렁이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여기 꼬아서.
아, 그래? 있으면 좋겠어?
어.
그러게, 있으면 좋겠네.
어, 저기!
어, 한 마리 잡으셨어, 저쪽에.
나 저기 구경 가보게.
어, 가져가. 가져가, 괜찮아.
아저씨네는 이거 거- 물고기 안 좋아해. 먹을 사람이 없어.
아빠!
응?
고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서 나 가지라고 하는 거
근데 승현아, 네가 잡아야지.
받을까, 진짜?
어?
받을까?
아, 주시면 받아. 근데 승현아, 네가 우선 잡아.
엄마!
어, 나는 안 잡히는 거야.
엄마 선물 받았어.
아, 로미 그냥 가고 싶었어. 가위바위보.
물고기. 네.
나오자마자 얼었다, 걔는. 그치?
어, 쟤는, 쟤는, 얘는 냉동, 얘는 냉동 물고기가 됐어. 냉동 고기.
그래.
어.
승현아, 근데 네가 잡지 않을 거야? 어? 아빠 보고 잠깐만 잡고 있으라며, 이거. 안 잡을 거야?
다시 해볼게.
응. 응, 천천히 해봐.
여기, 여기 물고기가 없어.
의자에 앉아서 해. 억울하다, 닝닝.
저요. 저요. 저요.
옆에 있는 아저씨가 줬어, 그냥 승현이.
지금부터 진짜 가서 열심히 하셔서 고기 못 잡으신 분한테 세 분한테 진짜 큰 거 드릴게.
보이냐? 그래서
있긴 보여.
나 하나도 못 잡았어.
물고기 지나가긴 해?
아니, 그런 건 안 보여. 언젠가 오겠지.
아, 하나도 못 잡았어.
이 분, 이 분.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아주머니 잘하셨어요. 지민아 들어가겠어. 야, 얼굴 넣으면 안 돼. 어? 지민아 나와. 어? 자.
내 나오자마자 냉동기가.
냉동됐어.
어, 지민아, 니 차도 본데? 봐봐.
어머, 휘었다, 휘었어. 그치? 응?
야, 몸부림치면 너 죽어.
다시 내려가자.
살았어? 어, <laughs> 누워있어.
어!
오, 크잖아.
저번 잡았다! 저번 잡았어!
어, 잡았어. 지금부터는 잡으신 분들은 대물만 건지게 돼 있어요. 시간상. 큰 것들이 움직이니까.
얘가 살아있어, 갑자기 근데.
어.
오, 오, 오.
오, 여기도 잡았어.
선물로 받은 거예요.
그런 거야?
네.
여하튼 축하해.
저도 선물로 받은 건데 갑자기 살아있어! 사람 인간이 봐봐요. 하나는 냉동이 됐고.
어, 축하해.
제가 받은 거? 얘가 받은
야, 이거 크다.
제가 다, 제가, 제가 받은 거예요.
어, 이건 뭐해서 먹을 거야?
냉동인가? 이거 구, 구워서 먹어야 돼요.
응.
이거?
회도 먹을 줄 알아?
회 먹을 줄 아는데 비싸서.
얘 움직여요.
어, 살아있는 거야.
어떤 분이 줬어요. 형아, 내 거 봤, 오!
야, 걔.
오, 오, 오!
너 자꾸 잡은 물고기만 볼 거야? 안 잡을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죽었다, 물고기가. 이런 냉동인간이 조금 차이나. 몇, 이거 몇 센티고 이것도 몇 센티야?
글쎄, 한 삼십 센티미터?
얘는?
이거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계속 그렇게 해.
와!
지민아, 보여? 물고기 있어? 안 보여? <laughs>
형아, 잘하고 있어? 껍질도, 껍질.
깜짝 우선 이거 먹어. 아, 아이쿠야.
그냥 거기다 둬.
자, 승현이도 아.
아니, 내가
아이고, 잘 먹네. 떡볶이 먹어봐, 승현아.
먹고 싶어.
응, 먹어, 계속 먹어봐.
먹어볼게.
어, 먹어봐.
승현아, 회.
엄청 잘 먹네.
어, 엄청 잘 먹네. 진짜 한 마리, 한 마리 더 있으면 돼.
한 마리 더 있어?
어. 자, 떡볶이 먹어봤어?
어, 맵더라. 많이 매워.
아, 많이 매워?
지민, 너 내일 그거 간다? 어린이집.
아우.
쟤는 왜 이렇게 껍데기를 좋아할까?
껍데기 진짜 좋아하지.
어.
바삭해서 좋나봐.
그냥 꼭꼭 씹어.
자, 회도 먹어봐. 숭어회, 숭어.
송어.
송어.
싱어?
송.
송어 회.
송.
응.
엄마 먹는다?
껍데기가 너무 맛있어.
아, 그래?
뭔 껍데기를 그렇게 좋아하냐, 너는.
많이 먹어라, 껍데기.
여기 구이가 아니라 튀김이라 그래.
음.
수연아, 김밥 하나 남은 거 먹어. 음, 잘 먹네.
잘 먹어서 좋다. 그래서.
퇴근하셔야 되잖아.
어?
퇴근하셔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신 거지. 껍데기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할 수 있어.
설산다고.
왜?
기름져가지고. 거기 말고 그거는 뼈 붙어 있는 거.
응, 응, 응.
뼈도 먹긴 먹어도 돼.
가시 있다. 주민이.
음, 너무 많이 보인다. 됐어?
이것도 야채 채 썬 거랑 초장이랑
응. 응.
콩가루 같은 거?
그러네.
여기 나.